안녕하세요. 송호고등학교 철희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차시로 잽에 스페이스를 제작을 했다면 스페이스를 오브젝트를 넣어서 각각의 기능을 부여할 수 있는데 오브젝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이스에 있는 오브젝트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스페이스의 에디터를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페이스 에디터 상단의 모습을 보면 바닥과 벽, 오브젝트, 타일 효과, 도장, 지우개, 화살표, 스포이드, 되돌리기와 다시 가기, 그 다음에 맵의 크기 조정하기라고 하는 상단의 메뉴가 있습니다. 바닥의 타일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바닥의 모양을 선택을 해서 도장을 통해서 바닥에다가 찍는 그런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 벽은 통과할 수가 없겠죠. 다양한 아바타들이 통과할 수 없는 그런 벽을 만들어내는 것을 쉽게 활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상단에 있는 오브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는 상단 오브젝트와 하단 오브젝트가 있는데, 오브젝트를 만들었을 경우에 캐릭터가 그 위로 지나가게끔 하기 위해서는 하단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는 거고, 상단 오브젝트의 경우에는 캐릭터가 오브젝트 뒤로 숨게 되겠습니다. 숨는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상단 오브젝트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단 상단과 하단 오브젝트의 기능은 모두 다 같습니다. 각각의 기능을 설정해서 메타버스에서 실제 표현하고 싶은 기능을 넣을 수 있는 것들을 오브젝트라고 합니다. 이런 오브젝트들은 에셋 스토어에 가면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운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워드 아트에 대한 사무실에 필요한 집기류들, 파티에 필요한 내용들을 오브젝트별로 여러분들이 이미 설정한 맵 위에 하나하나씩 올리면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에셋 스토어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에셋 스토어에 오브젝트라고 하는 곳에 선택을 하면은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할로윈 데이 세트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 선택을 해 보았더니 호박 모양부터 전등 모양 이런 오브젝트들을 각각의 맵 위에 배치를 할 수가 있으며, 이 오브젝트들은 무료로 구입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에 대한 구입 버튼만 눌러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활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할로윈데이에 대한 오브젝트가 여러분들이 에디터에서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브젝트들은 맵 위에 위치를 해서 꾸미기 기능, 그래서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수가 있으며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료 오브젝트는 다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언제 어떠한 오브젝트를 사용할지 모르기 때문에 많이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브젝트를 배치한 이후에는 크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오브젝트지만 크기가 달라집니다. 100%의 오브젝트를 위치했을 경우와 50%의 오브젝트를 위치했을 경우인데, 이 크기가 맵에서 어느 정도 크기를 차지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오브젝트의 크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위치도 마우스로 미세 조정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원하는 곳에 배치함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넣을 수가 있고, 오브젝트의 기능을 넣기 위해서는 오브젝트 설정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기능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설정 버튼을 눌렀다 그러면 어떠한 설정을 할 수 있는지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브젝트 변경입니다. 오브젝트 변경이라고 하는 것을 눌렀을 경우에 어떠한 동작을 실행할 건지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오브젝트가 사라지게 할 수도 있고, 그 개인에게만 오브젝트가 사라지게 할 수 있고, 다른 오브젝트로 교체하는 기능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칠판 오브젝트를 선택을 했을 경우에 분필로 교체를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할로윈데이에서 초를 켰을 경우에 오브젝트 기능을 활성화했을 경우에는 꺼진 초를 넣는 그런 기능들을 통해서 뭔가 하나의 새로운 변화되는 것들을 기능을 실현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말풍선 기능입니다. 오브젝트 위에 오른쪽 화면처럼 말풍선이 나타나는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표현되는 글씨들은 말풍선 텍스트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해당 오브젝트에 가까이 캐릭터가 다가갔을 때 오브젝트 위에 말풍선처럼 표시가 되기 때문에 해당 오브젝트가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를 설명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새 탭으로 열기라고 하는 오브젝트 설정입니다. 새 탭으로 열기 위해서는 새 탭에 대해서 주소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접속 주소를 링크를 통해서 알려주게 되며 오브젝트 위에서 기능키, 바로 F키를 눌렀을 경우에 어떤 동작을 하게끔 할 거냐, 바로 지정된 링크를 브라우저에서 새로운 창으로 열어주게 되겠습니다. 새로운 창으로 열어준다는 얘기는 위에 브라우저가 접속되어 있는 새로운 창이 생성이 되면서 해당 링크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표현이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선생님들은 해당 링크에 관련되어 있는 수업과 관련되어 있는 자료를 링크를 통해서 전달할 경우에 새 탭으로 열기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내용을 전달할 수도 있고, 또 팝업으로 열기를 통해서 새로운 내용들을 전달해야 될 내용들을 학생들에게 공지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팝업으로 열기 모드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새로운 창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맵 위에 팝업으로 관련된 내용의 링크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텍스트 팝업 기능입니다. 텍스트 팝업 기능은 화면 위에 텍스트가 팝업이 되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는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시 맵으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또 이미지 팝업 기능을 설명해 드리면 이미지 팝업이라고 선택을 하고 오브젝트를 설정했을 경우에는 관련된 이미지를 보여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또한 맵 위에 표현이 되므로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시 맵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브젝트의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할 경우에는 비밀번호 입력 시에 실행할 동작을 통해서 오브젝트가 사라지게 하거나 또는 오브젝트를 교체하거나 텍스트가 팝업이 되게 하거나 이미지가 팝업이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밀번호 입력 기능은 일종의 선생님들이 퀴즈 기능을 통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퀴즈를 통해서 퀴즈의 정답을 입력을 하면 이미지 팝업을 통해 가지고 정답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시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선생님들이 다양한 수업 중에 혹은 학생들이 활동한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퀴즈 기능을 통해서 비밀번호 입력 기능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실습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오브젝트를 이용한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고 만들어 놓은 스페이스를 클릭을 해서 스페이스 안으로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에 클릭을 하게 되면 먼저 지도에 캐릭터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브젝트를 추가하거나 타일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에디터 버튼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왼쪽 상단 세 번째 있는 에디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에디터 버튼을 누르면 바닥과 벽을 추가할 수 있으며 상단 오브젝트와 하단 오브젝트를 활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바닥과 벽, 하단 오브젝트, 상단 오브젝트 이 네 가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선택하고 오른쪽에 있는 다양한 바닥의 모양의 종류를 선택하게 됩니다. 바닥의 모양을 선택하고 도장 버튼을 눌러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면은 설정된 바닥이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도장의 크기가 1x이기 때문에 한 칸씩 도장이 바닥이 설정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개, 네 개가 동시에 설정이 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개를 선택해 보면 네 개의 모양으로 타일이 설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두 개를 설정했을 경우에는 두 개씩 가로가 두 배, 세로가 두 배 늘어난 형태로 타일이 설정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벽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벽도 마찬가지로 벽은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칸에다가 채워넣게 되면 공간을 구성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기능은 오브젝트 기능입니다. 오브젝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캐릭터가 오브젝트 위로 올라가는 하단 오브젝트와 캐릭터가 오브젝트 밑으로 내려가는 상단 오브젝트, 이 두 가지의 형식이 있습니다. 각각의 기능은 같으나 캐릭터를 오브젝트 위로 올릴 경우와 캐릭터를 오브젝트 아래로 올리는 경우에 두 가지 상황을 잘 판단해서 오브젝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브젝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브젝트 버튼을 눌러줄 경우에 우측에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사용할 수 있게 담아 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브젝트가 지금 현재 화면처럼 여러 개가 보이지 않는다고 할 경우에는 에셋 스토어에 가서 오브젝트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잽에서는 다양한 오브젝트와 맵들을 프리로 여러분들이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많은 오브젝트들을 저장하고 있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에셋 스토어 버튼을 눌러서 에셋 스토어로 가기 위해서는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서 Free라고 적혀 있는 이런 오브젝트들을 여러분들이 담을 수가 있습니다. 선택해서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준다고 하면 해당 할로윈 오브젝트, 다양한 전등과 촛불이 있고 호박 모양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구매 완료가 되고 다시 돌아가게 됐을 경우에 할로윈의 오브젝트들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할로윈 오브젝트를 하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촛불입니다. 촛불을 가져와서 놓았습니다. 그러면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 이 크기를 현재는 100% 100%로 되어 있습니다. 이 크기를 50%로 줄인 경우에는 그러면 더 작은 오브젝트를 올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오브젝트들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하면 가져와서 적절한 곳에 지도에다가 배치를 함을 통해서 오브젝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오브젝트들은 오브젝트 설정이라고 하는 기능을 활용해서 오브젝트 안에 들어있는 기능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오브젝트 설정 버튼을 누르면 오브젝트의 이름을 표시하는 기능, 다른 오브젝트로 변경하는 기능, 말풍선 기능, 또한 새 탭으로 웹사이트 열기 기능, 팝업으로 웹사이트 열기 기능, 텍스트가 팝업이 되고 이미지가 팝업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 팝업에 대한 기능도 있고 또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위에 있는 기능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브젝트 설정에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의 이름 표시를 선택을 하면 오브젝트 위에 이름이 표시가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할로윈 촛불이라고 하는 오브젝트를 이름을 지정을 해주고 저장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지금 현재는 보이지 않지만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지도에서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할로윈 촛불이라고 하는 이름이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바닥이 적용되어 있고 벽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오브젝트들이 책상도 있고 호박 모양도 있고 끈 모양도 있지만 해당 오브젝트들마다 다 각각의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기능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다시 에디터 모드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끈 모양의 오브젝트를 다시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우에는 말풍선을 표시하는 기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풍선에 즐거운 하루 되세요라는 말풍선을 F키를 눌러서 실행하지 않고 캐릭터가 앞으로 갔을 경우에 바로 실행이 되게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버튼 누르고 플레이 버튼을 누른다고 하면 캐릭터가 이동했을 때 바로 볼 수 있습니다. F키를 눌러서 할로윈 촛불이라고 하는 기능이 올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설정한 것은 캐릭터가 다가갔을 때 바로 즐거운 하루 되세요라고 하는 말풍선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디터 모드로 돌아가서 책상의 오브젝트에 새로운 기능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팝업을 눌러서 안에 텍스트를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라고 텍스트 표시를 해보는 것을 저장을 누르고 다시 플레이 버튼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캐릭터가 해당 책상으로 이동했을 때 F 버튼을 눌러서 텍스트가 팝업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미지도 떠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에디터 메뉴로 돌아가서 만약에 호박 메뉴를 눌렀을 경우에, 호박이라고 하는 오브젝트를 눌렀을 경우에 이미지를 팝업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파일을 선택합니다. 해당 이미지 파일을 스페이스에 썸네일로 만들었던 학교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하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가 움직일 때마다 첫 번째 저장했던 캐릭터를 갔을 때는 글씨가 나오고, 두 번째 캐릭터에서는 말풍선이 나오고, 세 번째 오브젝트에서는 글씨가 팝업이 되고, 네 번째 오브젝트에서는 학교 이미지가 팝업이 되는 것처럼 오브젝트마다 각각의 기능을 넣을 수가 있고, 오브젝트를 어디다 배치를 하고 오브젝트에 어떤 기능을 넣는지에 따라서 다양하게 스페이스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브젝트를 넣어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